서비스디자인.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목적이 뭐죠? 결국 사람을 위한 거죠. 우리한테 필요한 건 세탁기가 필요한가요? 아니죠. 세탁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문제를 보죠. 어, 아까 얘기한 거 이천 년도 우리 대한민국 엠피쓰리 세계 일 위였는데 소리바다, 납스타 이렇게 우리 에, 여기 알고 계시는 아이리버가 이천 년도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뭐 이게 참 연결도 불편하고 이거, 이것도 갖고 다니기 어렵고 호환도 불편하고 다 불편해요. 그러니까 누가 이 문제를 해결했느냐? 이 잡스 형님께서 사람들이 뭐야? 엠피쓰리가 필요해? 아니야. 사람이 필요한 건 바로 음악이 필요해. 그래서 음악을 필요한 거를 만들기 위해서 아이팟이란 엠피쓰리에 아이튠스라는 서비스를 합쳤죠. 자, 아이팟에 아이튠스가 합쳐지면서 이제는 뭐가 만들어지느냐? 음악가는 돈을 벌 수 있게 됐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필요한 음악을 제가 필요한 시간에 싼 값에 들을 수 있게 됐죠. 바로 이것이 뭐냐? 서비스를 디자인한 겁니다. 이런 서비스 디자인은 프로덕트 형태의 중심에서 프로덕트가 서비스로 결합하는 형태로 발전을 하죠. 아이튠스가 그대로 발전한 게 앱스토어하고 아이팟이 그대로 발전한 게 바로 스마트폰이죠. 아이폰이죠. 그러면 지금 바로 요거 하나 가지고 아이폰이 우리나라 에스전자보다 네 배가 넘는 기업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시작이 바로 이와 같은 서비스 디자인에서 만들어지고 이것 때문에 우리 잡스 형님이 예, 잡스라는 얘기를 많이 했지만 쓸만한 얘기가 아이, 어, <clears throat> 애플은 liberal art와 테크놀로지의 intersection에 존재하고 있다. 즉 기술만이 아니라 서비스를 합치는 게 문제죠. 자, 우리 배달의 민족, 배달 음식도 주문자 배달 다 뭐 문제가 많죠. 자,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했죠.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바로 배달의 민족이죠. 자, 그래서 가치가 이제 이동을 합니다. 어떻게 이동하고 있느냐? 에, 이노베이션이 맨 처음 시작된 것은 테크놀로지로부터 시작해서 테크놀로지 뭐 하느냐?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제가 옛날에 러시아를 갔더니 러시아에서 자랑을 해요. 우리는 인공위성과 통화를 한다. 너희 나라는 인공위성도 없지. 맞아. 너희들 대단하다. 근데 너희 옆집하고 통화되냐? 안 된다.
옆집하고 통화가 안 돼요. 이건 뭐냐? 테크놀로지는 인공위성과 통화를 하게 만들었지만 비즈니스 차원에서 바로 옆집 통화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테크놀로지 이노베이션에 이어서 지속 가능성은 비즈니스 이노베이션을 만들어지죠. 근데 이제는 그 목적 뭐냐 그러면은, 근데 사람이 그거 원해? 우리 사람들이 안 원해. 안 원하는 거 만들면 뭐 하겠어요? 바로 이것이 디자인 이노베이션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과거에는 기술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뭘 기술을 개발하면 돈을 벌었습니다. 왜냐? 사람이 늘 그 기술을 원했으니까. 이제는 기술이 하도 앞서가다 보니까 사람이 원하질 않아요. 너 그건 뭐하러 만들었는데? 이러니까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인간이 뭐를 필요로 하느냐가 바로 사업의 크리티컬 팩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바로 제조에서 서비스의 시대로 갔습니다. 이미 서비스 산업은 전 세계의 선진국에서 팔십 퍼센트에 도달하고 있죠. 한국이 좀 낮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생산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가치 사슬이 이제는 아이피와 고객 관계를 중심으로 이동을 해버렸죠. 아이, 아이폰 가격, 우리 육백 불이 넘는 가격 중에서 팍스콘이 열심히 만들어서 받는 가격이 십 불이죠. 세상이 변한 겁니다. 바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오투오 융합의 서비스 디자인이 왜 중심이 되느냐, 사람을 위한 디자인을 하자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 필요한 건 세탁이지 세탁기가 아니죠. 우리는 이것만 해결하면 됩니다. 우리가 세탁기를 가져야 될 이유가 없고 우리가 필요한 건 음악이지 엠피쓰리가 아닌 거죠. 예. 자, 그래서 생산자 중심에서 이제 서비스 소-, 소비자 중심, 판매소 효용 중심으로 이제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럼 디자인이 어떻게 가느냐? 최초의 그래픽 디자인이 이제 사람이 어떻게 인터랙션하는 인터랙션 디자인을 거쳐서 유엑스 디자인을 거쳐서 이제는 씨엑스 디자인을 거쳐서 이제 서비스를 디자인하는 서비스를 디자인하는 시대로 들어갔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을 디자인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까지 얘기한 수많은 메타 기술들을 어떻게 융합할 것이냐. 이것은 뭐냐면 디자인의 문제입니다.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디자인의 문제. 사람이 원하는 걸 만들어야죠. 열심히 우리가 알앤디, 제조, 판매를 하던 이 에지이지에서 신사업 모델을 서비스 중심으로, 고객 경험 중심으로 우리가 바뀌어 나가는 것이 새로운 고객 경험 중심입니다. 그래서 서비스에서는 맥락, 그거 왜 하는데? 왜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거죠. 맥락을 중시하면 디자인 리서치를 가지고 이해관계자를 바탕으로 공동 개발하고 빠른 가시화 방법을 해보자. 이래서 이제 우리 새로운 디자인의 시장이 마-, 만들어집니다. 우선 첫 번째가 전통적 시장에서 제조와 서비스가 합쳐지는 걸 프로덕트와 서비스가 합쳐지니까 product service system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 바로 아이폰이 아이튠스와 결합한 대표적인 예가 되죠. 그 다음 공공에서는 새로운 수요가 만드는데 서비스 디자인은 바로 서비스가 융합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서비스 디자인이 확산되고 있고 이것이 이제 모든 융합된 메타 기술의 가장 바탕에 깔려있는 인간 중심의 사고가 되겠죠.
자, 우리 공공에서 우리가 행동을 바꾸는 걸 해봤습니다. 비만과 당뇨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전체가 뭐냐면은 수많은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많은 요소 기술들을 디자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병원이 가장 대표적인 예죠. 병원에 갔을 때 우리가 사람이 병원 가면 전부 다 혼란스럽고 뭐 많이 기다리고 이런 문제들을 도대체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있는가 이런 거 디자인해야 됩니다. 에어비앤비가 우리가 가진 유형은 경험 디자인을 하고 있죠. 자, 이런 서비스 디자인 중에서 제일 첫 번째가 서비스와 제품의 융합이죠. 아이튠스와 융합, 바로 가장 대표적인 예. 그래서 이런 융합 프레임워크는 공급자와 소비자가 이제 융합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이는 이제 수익은 어디서 생기느냐? 지이의 수익은 서비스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에, 지이가 자동차와 핸드폰과 도시가 합쳐지는 온스타 플랫폼이 대표적인 예죠. 제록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은 피에스에스에서 이제 복사기가 아니고 문서 서비스를 해준다. 정말 사람들이 바라는 거는 문서를 정리하고 잘 관리하고 하는 것이지 복사를 하자는 건 아닌 거죠. 뭐 우리 한국에도 있죠. 코웨이. 사람이 필요한 건 깨끗한 물이 필요한 것이지 정수기가 필요한 건 아니죠. 그래서 바로 렌탈 서비스를 통해서 가져가죠. 우리가 이제 웨어러블에서 나온 구글 피트니스 사례 같은 게 있고, 자, 이런 피에스에스 단계들이 있습니다. 서비스 디자인에 우리 툴들이 이제 있어야 되겠죠. 어떻게 하고 있느냐. 서비스 디자인이 구십일 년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발달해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게 이천칠 년도 영, 영국에서 이제 있었던 닷 공칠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이로부터 많은 서비스 디자인 방법론들이 나왔는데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크게 봐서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 것이냐, 하여튼 문제 설정이 중요합니다. 어, 이거는 아까 엘에스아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새롭게 발전할 것이냐 하는 가치관의 문제가 됩니다. 늘 인문학은 문제를 만들죠. 그리고 기술이 문제를 풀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렇게 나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서비스 디자인 이전에 design thinking, 인간을 위한 디자인을 어떻게 할 것이냐. 스탠포드의 d.school, 어, 여기서 우리가 사람이 디자인하는 이 디자인 방법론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론들을 어, 개발해냈습니다. 그래서 어, 대표적 아이디어에서 인간 중심의 디자인 toolkit을 만들었죠. 어, 그래서 Hear, Create, Deliver. 뭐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이걸 좀 더 나눠보면은 발견, 해석, 아이디어, 실험, 진화. 뭐 이 과정을 보면 이게 좌뇌, 우뇌, 좌뇌, 우뇌, 좌뇌, 좌뇌 왔다 갔다 합니다. 세상 모든 일이 항상 발산을 했다가 수렴했다가 발산했다가 수렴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발견하는 과정 우선 우뇌, 그 다음 해석 좌뇌, 아이디어 내기 우뇌, 실험하기 좌뇌, 이런 식으로 발산 수렴 발산 수렴 과정을 거쳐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서비스디자인 프로세스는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와 같은 디자인 컨셉에서 문제를 만들고 define하고 디자인하고 delivery한다. 이래서 디자인 프로세스를 크게 understanding, envisioning, conceptualization, visualization. 좀 어렵죠? 쉽게 생각하면은 관찰합니다. 네, 관찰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은 성찰을 합니다. 문제, 문제가 저 뭐지? 어? 문제가 뭐지? 그 다음 성찰한 다음에 뭐예요? 그로부터 뭔가 insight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통찰입니다. 통찰. 그럼 뭐가 생기죠? 관찰, 성찰, 통찰. 예, 그 다음엔 뭐가 생기냐? Visualizing 하면은 현찰이 생깁니다. 예. 자, 그래서 문제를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개념을 구체화하고 실제화한다. 관찰하고 통찰하고 아, 성찰하고 통찰하고 현찰을 만들자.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문제는 뭐 굉장히 쉬운 건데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나오니까 몇 가지 방법론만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체를 우리가 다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선 understanding. 지금 맥락, 이거 왜 하지 하는 문제를 가지고 경험하고 관찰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게 두 가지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제가 사람을 상상을 하죠. 철수란 애가 있는데 그냥 있는 게 철수란 애가 있는데 철수란 애는 지금 나이가 스물여덟이고 지금 뭔가 창업을 생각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기업가 정신은 도대체 뭐고 기술은 뭐고 복잡해 죽겠어. 이런 우리가 페르소나, 사람을 생각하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하고 있느냐는 stakeholders map, 이해관계자. 도대체 내가 융합 의료를 하고 싶으면 여기 관계되는 사람, 저기 이해관계자는 병원도 있고 정부도 있고 어, 보험회사도 있고 예, 어, 그다음 환자도 있고 이런 문제들을 이해관계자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우선 어, 우리가 관찰에 필요한 양대 도구가 될 겁니다. Envisioning에 필요한 게 stakeholders map, persona. 어, 이 구체적인 사람을 우리가 바라보는 거는 target market domain이 어디 있는가 보고 시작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터치 포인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병원을 갔어요. 그럼 병원에 가면은 내가 병원에 가서 각 단계마다 우선 접수하는 데서 뭐 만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료하는 데서 만날 거고, 엑스레이 촬영하는 데서 만날 거고, 각 고객 접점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접점 포인트를 define하고 이 접점 포인트마다 우리가 어떤 서비스가 요구되는가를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터치 포인트, 고객 접점 문제를 보게 됩니다. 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터치 포인트의 예들이 됩니다. 이런 접점들이 있죠. 그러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customer journey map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고객이 들어오면 고객이 각 단계, 각 단계마다 사람들이 만나면서 어, 접수를 하고 진료를 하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고 돈 내고 그 다음에 차를 찾아가지고 돌아가고 이 각 단계마다 어떤 불편한 점이 있는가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죠. Customer journey map, 고객 서비스를 우리가 재구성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서비스 디자인이란 말을 하죠. 우리가 서비스를 디자인한다. 그래서 이제 그 서비스 디자인한 결과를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visualizing 해서 이 결과를 다시 우리가 실험하고 개선을 하게 됩니다. 이 단계를 거쳐서 적절한 고객 서비스가 나오게 되면은 이게 바로 현찰이 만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아이데오가 한국 와서도 이와 같은 병원 프로젝트를 여러 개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서비스 디자인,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주로 어, 아이데오가 했던 얘기들인데 그 얘기를 우리가 하나 더 나가서 오투오 서비스 디자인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는 어떤 고민이 있느냐, 지금 새롭게 다가오는 미래 세상에서 뭔가 가치 있는 일을 만들어내려면은 천지인을 융합하는 뭔가가 필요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서비스 디자인에 필요한 거는 이 그래픽 디자인에서 인터랙션을 거쳐서 유엑스, 씨엑스 디자인을 거쳐서 서비스 디자인 다음에 오투오 디자인이 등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왜냐하면 쓸 수 있는 수많은 기술들이 있습니다. 이 수많은 기술들을 어떻게 조합할 것이냐가 이게 기술의 문제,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뭘 요구하지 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실의 가상과 가상의 현실에 융합하는 이 홀론, 내가 세상의 일부지만 세상 또 내 주머니에 들어와 있는 이 새로운 패러다임 하에서 디자인 개념은 달라지게 됩니다. 이게 지금까지 이제 없었던 개념이죠. 그래서 이 천지인이 융합하는 이 서비스 디자인에서는 우리가 해야 될 게 아이오티와 빅데이터를 향해서 서비스가 도대체 어떤 예측과 마칭을 필요하냐. 여기에 우리가 온오프라인을 어떻게 연결하고 아이디어를 구상할 것이냐. 그리고 여기 인간과 로봇을 어떻게 아까 식당에서 서비스 로봇이 있다면 우리 송세경 대표가 만든 서비스, 서비스 로봇은 여기서 어떤 관계를 하고 가져오는 접시는 영양분 성분을 측정하는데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 그것이 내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하고 어떻게 인터랙션을 해가지고 영양 정보를 가져올 것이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디자인의 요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확장하고 공간을 확장하고 인간을 확장하는 이것이 오투오 smart world의 디자인이라고 정의를 해봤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식당을 이번에 디자인해 볼까요?
지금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우리가 소위 요즘은 오토 비즈니스에 의해서 내가 저기 식당에 초대를 받았어요. 프로모션 초대를 받았습니다. 갔더니 아까 봤던 서비스 같은 요거보다 훨씬 발전된 게 우리 카이스트에서 만든 아이카이스트라는 회사가 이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고 있죠. 세계 최고입니다. 자, 세계 최대 멀티 터치 스크린에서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주문하고 게임도 어떤 게임을 하느냐, 음식을 만드는 게임을 해요. 내가 누구하고 차줌마하고 라이벌 가지고 삼시세끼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여기서 나올 때까지. 음? 차줌마를 모르시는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지능형 로봇이 여기서 옆에서 도와줘요. 어. 그러면 이 전체가 뭐냐면 하나의 디자인입니다. 여기 디자인, 왜 디자인이냐? 사람이 어떤 게임을 좋아하느냐, 이건 테크놀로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 사람들이 뭘 좋아할 건데. 그래서 이것도 context awareness가 필요합니다. 그 사람 나이가 몇 살이지? 그 사람 평소에 취향이 어떤 거지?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는 거죠. 음. 자, 미래 레스토랑. 그래서 플랫폼, 지능 로봇, 아이오티, 웨어러블, 클라우드, 빅데이터, 인공지능이 전부 다 서비스 디자인에 의해서 이것이 통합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서비스 디자인의 관점에서 이 stakeholder, 그 다음에 페르소나, 그 다음에 touch point, customer journey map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전체 그림을 보면은 우리가 design thinking에 의한 디자인 사고로 문제를 접근해요. 그래서 맥락적 문제를 봅니다. 이거 왜 하지? 어, 무엇을 하지? 아닙니다. 왜 하지? 그 다음에 이 문제를 가능한 미리 판단하기 위한 스마트 클레임을 한번 우리가 어, 검토해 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prosumer group과 더불어서 co-creation의 공동 창조를 하죠. 그리고 그 결과가 좋으면은 프로토타입을 계속 발전시키면서 피드백 발전을 시킵니다. 이 전체가 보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죠. 이것이 바로 홀론의 서비스 디자인 모델이라고 저희들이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 참고되는 자료들이 있고.